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고3 화학1 19번 문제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어진 자료를 보면은 질소와 산소, 나트륨, 마그네슘 애들의 이온은 내용과 같은 전자배치를 갖는다. 그리고 지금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 그래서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였습니다. 자, 지금 이런 문제는 순차적으로 지금 자료가 주어진 첫 번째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빠르게 해결을 해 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 자료를 보면은 W하고 Y는 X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원자 반지름이 많이 큽니다. 그렇다면 주어진 자료에서 얘들은 3주기 원소고 얘들은 2주기 원소이기 때문에 지금 W와 Y는 3주기에 해당될 거고 결론적으로 얘는 2주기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3주기에서 마그네슘보다 나트륨이 원자 반지름이 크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얘가 나트륨이 되고 얘가 마그네슘이 되겠습니다. 아주 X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옆에 잘 보면은 지금 기역과 니역 이게 Y축 값은 얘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현재 앞에서 지금 W가 나트륨이고 Y가 마그네슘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트륨이 마그네슘보다 큰 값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이완 값은 될 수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너는 이온 반지름에 해당이 되는구나 라고 볼 수 있고, 지금 G값은 여기서 구하기보다는 일로 넘어가서 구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결론적으로 니은은 이래 되면은 첫 번째 이온화 에너지 값인데 지금 Y가 마그네슘인 상태고 지금 X와 G는 질소와 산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은 첫 번째 이온화 에너지가 큰 것은 당연히 지금 여기서는 질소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내가 Z가 질소고 O가 산소가 되죠. 특히 여러분들이 주의할 거는 같은 주기에서 이온화 에너지는 오른쪽 갈수록 커지는 경향을 띠고 있는데 2족과 13족, 그 다음에 15족, 16족은 예외라는 것. 이걸 근거로 해서 문제가 자주 나오니까 그것은 반드시 기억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보기 가서 기역은 이온화 반지름이다. 맞는 해당이 되겠고, 그 다음에 E2 값을 물었습니다. 자, Y는 마그네슘이고 지금 W가 지금 나트륨입니다. 자, 두 번째 이온화 에너지는 전자를 하나 떼고 나서 그 다음 걸 떼기 때문에 나트륨은 결론적으로 하나를 떼고 나면은 네온과 같은 배치가 되고, 마그네슘은 하나 떼고 나면은 나트륨 같은 배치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떼기가 쉽습니다. 결론적으로 W가 더 에너지 값이 커야 되니까 이거는 틀린 이야기고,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의 유효핵 전하량 물었습니다. 자, 지금 G가 여기서 질소 7번이고 X는 산소 8번입니다. 자, 유효핵 전하량 역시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클수록, 즉 핵 속의 양성자 숫자가 많을수록 전자를 당기는 힘이 크니까 이 역시 이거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만 표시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